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개동으로 20층짜리 주상복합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아파트가 아닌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조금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취득세가 좀 비싸죠? 취득세 100% 지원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저희가 지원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오피스텔이라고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입지가 정말 좋습니다. 앞쪽은 큰 도로가에서 진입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주차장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기 위해서 요 뒤쪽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고요. 자, 여기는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초등학교가 건물 그냥 뒤편으로 나오시면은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키우기가 너무 좋습니다. 주차장 같은 경우는 지상 2층 그리고 지하 3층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지하로 내려갈 때는 램프로 내려가지만 지상 2층으로 올라가실 때는 차량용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보편적으로 지하에 많이 되겠죠. 자, 지하로 내려가실 때는 양방향 램프식입니다. 양방향 램프로 편안하게 지하로 3층까지 내려갑니다. 1층에는 주차장이 없어요. 1층에 쉼터가 있습니다. 쉼터로 준비가 되고 지하 1층부터 아파트처럼 정말 지하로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하 3층까지 램프식이니까 편안하게 주차 가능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집이 좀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특가 세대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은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오늘 3호 타입입니다. 이제 뻥 뚫린 view를 찾으시는 분, 막힌 거 싫어하시고 뻥 뚫린 view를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막힘 없는 view입니다. 3호 타입 현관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이 총 5칸이에요. 그래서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신발장이 5칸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수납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요. 넉넉하게 현관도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은 여유롭습니다. 신발장이 5칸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편안하게 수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현관에도 바닥에도 하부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 신는 신발도 여유롭게 현관 넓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중문은 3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저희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 구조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주방 거실 일체형 구조고요. 생각보다 거실 여유롭습니다. 왜냐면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뻥 뚫린 평생 막힘없는 view. 자, 여기 현장 앞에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얘가 초등학교예요. 예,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요 타입의 앞쪽에 초등학교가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가 이사가지 않는 한은 그만큼 평생 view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초등학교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그냥 집 나가면 초등학교예요. 자녀 키우기에도 정말 좋죠. <coughs> 초등학교 학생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은 편하게 그냥 집 앞에 초등학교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유롭게 학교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자, 100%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죠. 요 집의 딱 한 가지 단점, 에어컨이 시공이 안 돼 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는 에어컨 시공 이벤트를 했었는데 지금은 에어컨 시공 이벤트보다 더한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에어컨 시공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집값 분양가를 인하할 수 있는 특별 이벤트 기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전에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 지금이 정말 기회예요. 자녀 세대에 특가 세대 준비가 돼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좋은 집 꼭 저렴하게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거실은 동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전 시간이거든요. 오전 시간 햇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열 교환기예요. 에어컨이 아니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순환 장치입니다. 공기청정기 절대 아니에요. 외부 안쪽 공기를 순환해주는 장치, 그 가운데 미세먼지만 걸려주는 필터만 있을 뿐이지 공기청정 기능은 아직은 없습니다. 자, 아트월은 이쪽으로 이제 활용을 하실 수 있게끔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소파짜리도 4, 5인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4m가 넘기 때문에 3, 4인 가족은 물론 친구 지인분들이 오신다고 하더라도 거실 작다는 소리 하지 않을 겁니다. 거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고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베이지톤으로 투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이게 이 상판하고 동일한 높이면은 좀 높은 의자를 쓰셔야 되는데 식사 편하게 하시라고 한 칸 낮춰서 일반 의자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3구 쿡탑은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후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 키 큰 장이 없습니다. 다 수납 공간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부장, 이 상판 위에다가 전자레인지 밥솥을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2칸 들어갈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우리는 키 큰 장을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돈이면 다 해결됩니다. 여기다가 키 큰 장 하나 만드셔서 전자레인지 밥솥 이쁘게 넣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돈으로 해결 안 되는 거 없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일체형 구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안방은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안방 베란다, 그리고 작은 방 베란다가 두 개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도 배관도 다 뽑아놨기 때문에 세탁실은 편한 대로 선택하셔서 움직이시면 됩니다. 자, 안방 조금 아쉽지만 방 사이즈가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 거기에 베란다, 그리고 안방에 보일러실입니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보일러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문을 닫으면은 깔끔하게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베란다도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수도 배관 준비되어 있으니까 안방에서 세탁실 쓰셔도 되고요. 작은 방에서 세탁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안방 사이즈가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안방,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자, 안방 사이즈가 조금 아쉽기는 해도 그래도 뭐 생활하는 데는 베란다까지 같이 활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이 조금 작아요. 부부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볼 수 있는 용도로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샤워는 메인 욕실에서 가능은 합니다. 근데 샤워가 그렇게 <laughs> 서 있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오셔서 한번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방, 그리고 안방하고 중간방 사이에 요 공간이 살짝 있습니다. 요 공간도 뭐 붙박이라든지 선반 같은 거 짜서 활용하시면은 조금 넓게 수납 공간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그냥 자녀분들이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입니다. 안쪽으로는 10자가 넘게 깊숙하게 들어가는데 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니까 크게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안방이 좀 작아서 그렇지 중간방, 작은 방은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다 쓰실 수 있는 사이즈로 준비가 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방은 3개입니다. 마지막으로 입구 맞은편으로 세 번째 방. 안방하고 세 번째 방이 베란다가 들어가요. 근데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은 방이 많이 작아지는데 여기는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편안하게 세탁실을 쓰면서도 자녀분들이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제공이 되고요. 뭐 안방에서 세탁실을 쓰시게 된다고 하면은 여기 자녀분들이 좀 더 여유롭게 베란다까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베란다 여기도 수도 배관 다 준비가 돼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수도배관 다 준비가 돼 있어서 세탁실을 안방 쓰셔도 되고요. 여기 세 번째 방으로 쓰셔도 좋습니다. 편안하게 세탁실 위치 잡으시면 좋고요. 만약에 세 번째 방에 세탁실을 쓰신다고 하시면은 가구 배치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되죠. 왔다 갔다 하셔야 되니까. 근데 생각보다 세 번째 방이 작은 편이 아닙니다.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안방이 좀 작아서 그렇지 중간방 작은 방은 다 넉넉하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됩니다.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일반 샤워기로, 거기다가 메인 욕실은 욕조 시공입니다. 부부 욕실이 좀 작아서 그랬던지, 메인 욕실은 넓게 욕조까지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욕조 시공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평생 막힘없는 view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자녀 키우기 편한 학세권입니다. 초등학교 걸어가면은 10초입니다. 예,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으니까 평생 막힘없는 view로 또 생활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자녀 세대 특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빨리 오셔서 예전에 한번 오셨던 분들, 비싸서 못 사셨던 분들, 지금이 정말 기회입니다. 예, 빨리 오셔서 저렴하게 좋은 집 꼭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